안녕하세요. 도드람동물병원의 김정희입니다. 이번에는 PRRS 마지막 주제로 여덟 번째 PRRS MLV 생독 백신을 적용한 바이러스 컨트롤 전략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PRRS 상용화 MLV 백신과 농장에 있는 바이러스를 이용한 자가 백신 두 가지 그를 적용했을 때 효과에 대해서 비교한 실험 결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슬라이드는 PRRS 바이러스의 급성 감염된 61개의 번식 농장을 대상으로 TTS, TTBP, 그 다음에 모돈 천두당 자돈 손실을 비교한 자료인데요. 먼저 TTS입니다. 보시면 자가 백신을 한 경우에가 상용화 백신보다 TTS가 더 짧게 나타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TTS는 PRRS 항원 음성인 자돈을 이유하는 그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의미를 합니다. TTBP는 TTS 결과와 반대로 일반 MLV 상용화 백신이 자가 백신보다 더 짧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말한 TTBP는 PRRS 발생하기 이전에 평균적으로 이유했던 두수, 그 두수 평균 이유 두수까지 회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TTS는 자가 백신이 더 빨랐지만 TTBP는 MLV 상용화 백신이 더 빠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경제적인 관점에서 모돈 천두당 자돈 이유하지 못한 자돈의 손실을 평가를 했을 때 자가 백신은 상용화 백신보다 모돈 천두당 1443두의 자돈 손실이 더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관점에서 최종적으로 보면 자가 백신보다 MLV 상용화 백신이 더 경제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논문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이 논문의 경우는 앞에랑 좀 다른데요. 174 패턴의 PRRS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번식농장 107개를 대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돈과 후보돈의 바이러스를 고의적으로 노출시키지 않고 자연 상태로 둔 그룹 1과 그 다음에 모돈과 후보돈의 MLV 백신을 적용한 그룹 2, 그 다음에 모돈에는 MLV 백신을 적용하지만 후보돈은 MLV 백신과 그 다음에 자가 백신 두 가지를 적용한 그룹 3이 있습니다. 그래서 TTS와 TTBP는 오히려 그룹 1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최종 경제적인 관점에서 모돈 두당 자돈 손실을 보게 되면 모돈과 후보돈의 MLV 백신을 적용한 그룹 2가 가장 좋게 나타났고 역시 그룹 3보다 그룹 2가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보여드린 두 가지 자료에서 자가 백신보다 PRRS를 컨트롤하는데 MLV 상용화 백신이 더 좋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이 MLV 백신들이 시중에 북미형도 있고 유럽형도 있고 또 북미형도 현재 국내에서는 두 가지 회사에서 나오고 있고 또 유럽형은 두 가지 회사에 나오고 있고 북미형은 또 몇 가지 회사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품들을 비교한 효과에 대한 비교한 실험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MLV 백신을 접종 이후에 그 중화항체나 ELISA에 대한 체액성 면역 반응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보시면 미백신 그룹 하나와 그 다음에 유럽형 백신 2개, 그 다음에 북미형 백신 4개, 총 7개 그룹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그 백신 접종 이후에 그 일반 ELISA SP 항체값의 이제 변화인데요. 뭐 백신 그룹들은 거의 차이 없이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앞에서는 ELISA고요. 지금 이제 중화항체 결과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 동종 바이러스에 대한, 즉 유럽형 A라는 백신은 그 유럽형 A 백신과 동일한 바이러스를 가지고 중화항체 검사를 했고요. B의 북미형 백신이라고 하면 북미형 B 백신과 이 동일한 바이러스를 가지고 각각의 백신들의 동일한 바이러스를 가진, 즉 동종 바이러스를 가지고 중화항체 검사를 평가했을 때 백신 그룹 모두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파란색 유럽형 백신의 경우는 백신 접종 후 28일과 35일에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 백신 접종 84일에는 다 유사한 중화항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이점이 이제 여기서 앞으로 보여드릴 이종 바이러스에 대한 그 중화항체 결과치입니다. B 그래프 같은 경우는 유럽형 이종 바이러스에 대한 각 백신들의 그 중화항체 결과값인데요. 보시면 재밌는 점은 빨간색 US1, 이 빨간색 백신이 북미형임에도 이종의 유럽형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항체 결과가 가장 좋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재밌게 반대로 그 이종의 북미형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항체 검사는 오히려 EU2형이 이 파란색 백신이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각각 백신 제약회사들이 이제 경쟁사 제품들과 비교 실험한 데이터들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특히 중화항체 검사 결과를 본인 자사 제품들이 가장 좋게 이제 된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뭐 문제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중요한 거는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떤 PRRS 바이러스를 가지고 중화항체 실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백신마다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이 차이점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떤 하나의 중화항체 검사 결과만 가지고 어떤 제품이 좋다라고 했을 때 그 제품이 무조건 좋다라는 것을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짚어드리면 이 실험 결과에서는 이종의 유럽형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오히려 북미형 백신이 더 좋은 중화항체 결과를 보였고, 반대로 이종의 북미형 백신에 대한 중화항체에서는 유럽형 백신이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재밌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앞에서는 체액성 면역 반응을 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세포성 면역 반응과 실제로 바이러스를 인공 감염시켰을 때 얼마나 방어하는지에 대한 효과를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실험 설계는 비슷합니다. 미백신과 그다음에 유럽형 백신 2개, 그다음에 북미형 백신 4개이고요. 앞에서와 다른 점은 백신을 하고 이후에 인공 감염까지 했던 케이스입니다. 먼저 면역 반응, 백신 접종 이후에 세포성 면역 반응 결과치를 보시게 되면 동종 바이러스에 대한 세포성 면역 반응은 역시 백신 그룹에서 미백신보다 아주 좋게 잘 나왔고요. 또 유럽형에 대한 이종의 바이러스에 대한 세포성 면역 반응은 역시 백신 접종했던 6개의 백신들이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종의 유럽형 북미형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역시 백신 접종 그룹이 미백신보다 높은 IL-10 농도를 보이면서 좋은 세포성 면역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 접종하고 나서 그 이후에 유럽형 바이러스와 고병원성이 북미형 바이러스 두 가지를 혼합 감염을 시키고 나서 육안적인 폐병변을 지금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보시면 이 가운데가 이제 미백신한, 백신을 하지 않은 그룹에서 유럽형 북미형 바이러스를 인공 감염시켰을 때 폐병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6그룹은 각각 백신 회사들의 제품들이고요. 이걸 표로 다시 정리한 결과인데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PRRS MLV 백신은 북미형이냐 유럽형이냐의 어떤 유전자형과 상관없이 유럽형과 고병원성 북미형 백신을 혼합 감염시켰을 때 폐병변도 감소시켜주고 바이러스 배설량도 줄여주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중화항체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떤 바이러스를 가지고 중화항체 검사를 하느냐, 또 어떤 바이러스를 가지고 인공감염을 시켰느냐에 따라서 백신별로 면역 반응이나 방어 효과에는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한 가지 사례만 가지고 어떤 백신이 좋은 결과를 낳았다고 해서 그 백신이 가장 좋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 유럽형과 북미형 백신을 양쪽에 동시에 접종한 실험에 대한 논문들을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이 데이터를 넣은 이유는 어떤 특정 농장에서 유럽형과 북미형 백신을 실험에서는 양쪽에 동시에 접종했지만 지금 말씀드린 제가 특정 모 농장에서는 이 두 개를 섞어서 한 번에 후보돈에게 순치용으로 백신을 하는 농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문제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저도 궁금해서 이제 자료를 찾아봤고 뭐 도움이 될지 모르나 그런 비슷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두 가지 백신을 양쪽에 동시에 백신을 접종하고 그다음에 유럽형과 북미형을 동시에 감염시킨 그룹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동시에 백신했지만 북미형 또는 유럽형만 감염을 시킨 그룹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유럽형 백신하고 유럽형 감염, 북미형하고 북미형 감염시킨 그룹이 있고, 이제 나머지 네 그룹은 이제 미백신이고 이제 감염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가지 그룹이 있고 총 9가지 그룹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백신한 그룹들은 ELISA 항체 수치가 모두 유사하게 고르게 잘 올라가는 큰 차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유럽형 바이러스에 대한 그 세포성 면역 반응을 봤을 때 동시 백신 접종한 거와 그다음에 유럽형 백신 접종한 거는 미백신보다는 세포성 면역 반응이 더 우수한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감염 이후에. 그런데 조금 차이 나는 거는 지금 이 검은색과 빈 칸의 그 네모 박스는 유럽형과 북미형을 동시에 백신 접종한 거고요. 이 그 빈 동그라미는 유럽형 백신만 접종한 상태에서 이제 유럽형 바이러스를 감염시키고 그 세포성 면역 반응인데 이 두 그룹 간에는 약간의 차이가 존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북미형도 동시에 백신을 유럽형, 북미형을 접종을 한 그룹과 그다음에 북미형만 백신 접종한 이 백신 그룹들은 미백신 그룹보다 인공감염 이후에 세포성 면역 반응이 더 높게 잘 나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마찬가지로 단독 백신하고 단독 감염시킨 요 그룹이 그 동시 백신을 적용을 하고 단독 감염 또는 혼합 감염한 그룹보다는 세포성 면역 반응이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실험은 그 유럽형과 북미형을 동시에 백신 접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인공 감염을 했을 때 그 바이러스 혈증에 대한 그 실험입니다. 그래서 북미형 백신만 적용, 유럽형 백신, 아, 죄송합니다. 유럽형 백신만 적용, 북미형 백신만 적용, 유럽형과 북미형 동시 백신, 미백신 이렇게 네 그룹이 있고요. 각 그룹을 유럽형만 단독 감염, 북미형만 단독 감염, 그다음에 유럽형과 북미형 혼합 감염을 시킨 실험입니다. 그래서 그 결론에 대한 이제 그래프인데요. 이걸 이제 한글로 풀어서 쓰면 유럽형 바이러스 감염시켰을 때 감염 후 1일이 지난 시점에서 그 유럽형 백신 단독 또는 북미형 백신 단독 또는 북미형과 유럽형 동시 백신한 이런 백신 그룹들은 일부 돼지들에서만 항원이 양성이 나왔고요. 전반적으로 백신한 그룹들이 미백신 그룹보다 그 바이러스 혈증이 더 느리게 되고 또 바이러스 배설량도 더 낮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미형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서도 유사한데요. 감염 후 1일 지난 시점에 북미형 단독 백신 그리고 북미형과 유럽형을 동시에 접종한 이 백신 그룹은 딱 한 마리에서만 항원이 나오고 그 감염 후 1일째 한 마리에서만 항원이 나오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항원이 아예 검출되지 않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백신 그룹은 그 실험기간 전체에서 계속 항원이 양성으로 나왔고요. 세 번째로 유럽형과 북미형 혼합 감염을 시켰던 사례에서는 유럽형과 북미형 혼합 동시에 백신을 접종한 그룹에서 항원 양성 결과가 가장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백신 그룹이 미백신 그룹보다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그 유럽형과 북미형을 동시에 백신 접종한 거는 유럽형만 백신하거나 또는 북미형만 백신한 단독 백신 접종과 방어 효과가 유사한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몇 가지 논문들을 소개해드렸는데 큰 어떤 뭐 안정성에도 큰 문제없고 방어 효과도 크게 뭐 문제되지 않는 그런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임신 말기 후보돈을 대상으로 북미형과 유럽형 동시 접종을 하고 또 북미형과 유럽형 혼합 감염을 실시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유럽형, 북미형 동시 백신하고 혼합 감염한 그룹과 미백신하고 혼합 감염 그룹의 어떤 생산 성적의 차이를 보시면 그 미백신한 그룹에서는 그 조산에 의해서 임신 일수가 훨씬 짧았고요. 당연히 그로 인해서 피해로 생존 환자 수나 이유수가 훨씬 낮게 나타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그 유럽형 바이러스에 대한 그 항원량과 북미형 바이러스에 대한 항원량을 비교해 봤을 때도 그 동시 백신 접종한 그룹이 미백신보다 항원량이 훨씬 낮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개월형 웅돈을 대상으로 동일한 패턴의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PRRS 음성 8개월형 후보들을 대상으로 크게는 백신한 그룹과 미백신 그룹이 있고요. 또 각 그룹별로 유럽형, 북미형 단독 백신 또는 유럽형, 북미형 동시 백신을 했고, 또 인공감염은 뭐 단독 감염 또는 혼합 감염을 실시했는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백신을 하고 인공감염 시킨 그룹은 미백신하고 인공감염 시킨 그룹보다 혈청과 정액 내에서 그 바이러스 혈증이 그 짧고 또 바이러스 배설량이 더 낮게 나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네 가지 논문들을 소개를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유럽형과 북미형을 동시에 백신을 접종한 게 아직까지 자료는 많지는 않으나 현재 나와 있는 논문들을 검토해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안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